부산 가톨릭대학교에 계시는 원형준 베드로 신부님 모셔봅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건강하게 지내고 계신가요?
네, 어, 어, 걱정해 주신 덕분에 예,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오늘 오프닝 옆에서 들으셨잖아요.
네네.
혹시 요즘에 코로나 상황 때문에 집에 계시면서 하는 일이 따로 있을까요?
네. 집에 <laughs> 아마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 학교에 계시는 모든 어, 교수님들과 선생님들이 아마 저하고 똑같은 일을 하고 있지 않을까 합니다.
<laughs> 네. 아.
원격 수업 준비에 지금 여념이 없습니다.
아, 오히려 더 바쁜 시간을 보내고 계시군요.
<laughs> 그렇죠. 네. 아무래도 학생들과 대면 수업하는 것보다 원격 수업이라는 새로운 체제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죠.
네. 음. 네, 이양자님께서 저도 콩나물을 키우고 있는데 재미가 쏠쏠해요.
아,
우리 신부님은 콩나물 키울 시간은 없는 걸로.
아, 콩나물을 먹는 걸 좋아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정분자님께서요. 반갑습니다. 신부님 반갑다는 이야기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신부님 오늘은 어떤 내용의 특강을 준비하셨을까요?
네. 네, 오늘은 신앙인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신부님의 특강 들으면서 궁금하신 점이 있는 청취자분들의 질문 기다리겠습니다. 샵 이삼사공 문자와 유튜브, 페이스북, 씨피비씨 빵톡에 질문 남겨주세요. 참여해주신 분들 가운데 소정의 선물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원형준 베드로 신부님의 사순특강 지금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순 시기도 어느덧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사순 특강과 함께 며칠 남지 않은 사순 시기를 잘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이미 그동안 살아오신 신앙적인 감각으로 또 여러 사순 특강들을 통해서 사순 시기가 어떤 날인지 이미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 전례헌장 백구 항에서는 사순 시기에 대해서 두 가지 성격을 강조합니다. 첫 번째로 사순 시기는 자신이 받은 세례를 기억하고 예비 신자들은 세례를 준비하는 시기를 말하죠. 두 번째로는 사순 시기 참회를 통하여 신자들이 더 열심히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에 전념하며 파스카 신비의 경축을 준비하는 시기라고 가르칩니다. 사순과 세례가 조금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시겠지만 부활 성야미사에 세례식을 거행하는 것을 떠올려 보면 사순 시기가 세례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강의 출발점은 세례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유아 세례나 학생 시절에 혹은 오래전에 세례를 받으신 분들은 잘 기억나지 않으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세례 예식에서 주례 사제는 예비신자들에게 공동체 앞에서, 중요한 건 공동체 앞에서 명시적으로 다음과 같이 물어봅니다. 여러분은 하느님의 교회에 무엇을 청합니까?
신앙을 청합니다.
신앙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줍니까?
영원한 생명을 줍니다.
영원한 생명이란 참 하느님을 알고 그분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느님께서는 그분을 생명의 원천이 되게 하시고 유형무형한 만물의 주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세례 때 고백한 우리의 신앙은 참 하느님을 알고 그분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을 말합니다. 시편 백사 편 삼 절에 보면 주님을 알고 주님을 찾아가는 삶이 기쁘고 즐거운 삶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가톨릭 교회 교리서 삼십 항에서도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하느님께서는 당신을 찾아 행복, 당신을 찾아 행복을 누리며 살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부르고 계십니다. 세례 예식에서 주례 사제는 예비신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따끔하게 꼬집어서 당부하기도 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세례를 청하면서도 아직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그의 제자가 되겠다고 결의를 가지지 못했다면 영원한 생명을 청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곧 영원한 생명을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믿음은 세상을 지어 만드신 하느님을 알고 그분께서 보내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을 뜻하며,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 기쁨과 행복이 가득한 삶이라고 고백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을 시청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영원한 생명을 이미 누리고 계십니까? 하느님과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말할 수 있으며, 예수님은 무엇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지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하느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에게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줍니까? 또 그것을 이웃에게 설명하고 그들을 성당으로 이끄는데 조금의 머뭇거림도 없습니까? 여러분의 삶이 신앙 안에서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그렇다면 실로 다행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순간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삶을 바라고 믿으면서도 주변 사람들에게 화를 내거나 싸우거나 다투기도 합니다. 또 상처를 준 사람들에게 가혹하게 되돌려주기도 하지요. 가족들과 친지, 이웃들에게 받은 상처를 털어내지 못해서 마음속에 켜켜이 쌓아두기도 합니다. 영원한 삶을 바라고 믿으면서도 말입니다. 이미 잘 아시다시피 앞서 던진 질문에 쉽게 또 재빠르게 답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평안하지 못한 시간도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삶이 던져주는 무게를 견디지 못해서 주저앉는 경우들도 흔히 있습니다. 힘겨운 삶을 겨우겨우 또 하루하루 견디다 보면 삶에 대해서 묻지 않을 수 없게 되지요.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처럼 말입니다. 톨스토이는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라는 짧지만 긴 여운을 가져다주는 질문을 던집니다. 소설 속에 등장하는 천사 미하일은 아직 어린 두 아이의 엄마를 하늘나라로 데리고 오라는 하느님의 명령을 받고 지상으로 내려왔지만 아이의 엄마가 자신을 데리고 가면 남겨진 애들은 어떻게 되겠냐고 애원하며 부탁하는 바람에 마음이 약해져서 하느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하느님은 미하일 천사에게 세 가지 질문을 던지는데 그 답을 찾을 때까지 하늘나라로 올라올 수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그 질문 다음에 세 가지입니다. 사람은 사람의 마음 속에는 무엇이 있는가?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미하일 천사에게 던진 물음이라지만 톨스토이가 자신의 글을 읽는 모든 독자에게 던진 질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이 질문에 어떻게 답을 하시겠습니까? 사람의 마음 속에는 무엇이 있는가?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미하일은 가난하지만 착한 구두 수선공 시몬과 그의 부인 마르티노와 함께 지내며 이 세 가지 질문에 답을 찾아 나섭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어겨 벌거벗은 채로 길가에 쓰러져 있던 미하일을 데리고 와서 옷과 먹거리, 잠자리를 제공해준 구두 수선공 시몬에게서 사람의 마음에는 사랑이 있음을 알게 되고, 내일 죽을 운명을 맞이할 귀족이 일 년 동안 신어서 신어도 끄떡없는 구두를 맞추러 왔을 때는 사람은 자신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도록 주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끝으로 엄마의 간절한 애원을 이기지 못해 하느님의 말씀을 어기고 세상에 홀로 남겨진 두 아이를 다시 만났을 때 그들을 친딸처럼 돌보는 이웃집 여인을 보며 사람은 사랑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알게 되지요. 하느님을 알고 예수님이 가르쳐주는 길을 따라 걸으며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도 세상의 한 사람으로 살아가기에 인간 관계의 갈등에서 심지어 하느님의 일을 하는데도 서로 불목과 다툼, 다툼을 벌이는 일이 자주 일어납니다. 힘들고 지친 삶이 계속되다 보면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는가? 저 사람은 어떻게, 또 이 사람은 어떻고 하며 불만을 늘어놓기 쉽습니다. 하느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시나 하는 생각마저 들 때도 있지요. 신자로 살아가면 뭐 좋은 거라도 있을 것 같았는데 라는 생각까지 들 수 있습니다. 다시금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신앙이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줍니까? 성당에 다니고 성체를 모시고 적당한 봉사활동도 하고 성실하게 일하고 이 모든 것이 일상적으로 반복되다 보니 그저 평안한 것은 아닙니까?
역경과 시련을 마주할 때 신앙인이기 때문에 감수해야 하는 불이익 앞에서 신자들과의 크고 작은 의견 차이와 다툼들 안에서 우리는 너무나 쉽게 사랑을 잃고 살아갑니다. 톨스토이가 말한 대로 우리 마음 안에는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저마다 이것이 필요하다, 저것이 필요하다고 찾아 나서지만 사실 우리는 자신에게 진정으로 무엇이 필요한지 아는 능력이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는 서로 사랑으로 살아가야지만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이죠. 크고 작은 시련과 역경에 속절없이 무너지는 우리의 사랑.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일으키고 불씨를 지피는 시간이 바로 사순 시기입니다. 따라서 사순 시기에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져야 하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얼마나 또 어떻게 사랑하고 있는가? 사순 시기의 극기와 단식은 예수님의 수난에 동참하는 일차적인 차원의 의미와 더불어서 십자가가 보여진 사랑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무엇을 보여줍니까? 이미 아시다시피 십자가는 인간에 대한 하느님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곧 사순시기 극기와 단식은 사랑에 기반을 둔 실천이어야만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순시기 진정으로 신앙인들에게 물어보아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것이지요. 과연 나는 지금 어떻게 사랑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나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는가? 나는 가족과 이웃을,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랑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는가? 하지만 우리 모두가 또 저도 잘 알고 있듯이 사랑하는 것만큼 쉬우면서도 어려운 일이 없습니다. 누가 사랑해야 하는 줄 몰라서 안 하는 것이겠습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일은 쉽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기에 사랑은 너무나 쉬우면서도 어려운 것, 사랑은 너무나 가까이 있으면서도 멀리 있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또한 사랑하기에 한 행동들이 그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 하거나 심지어 더 어려운 삶을 살도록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에게 모든 것을 쏟아부었는데 오히려 그것이 자녀의 삶에 결정적인 실수로 드러나는 경우를 우리는 이미 삶에서 뼈저리게 경험한 바 있습니다. 온갖 미움과 원망으로 가득 차 사랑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을 누구나 또 언젠가는 마주하게 될지 모릅니다. 미움과 원망, 그로 인한 고통의 순간이 영원할 것 같지만 모든 고통도 유한한 시간 안에서 벌어지는 것이기에 언젠가는 사라지게 되지요. 온 국민을 넘어 전 세계가 고통 중에 함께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도 방역당국의 지시에 따라서 개인 위생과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는 데에 충실히 동참한다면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이겨내리라고 믿습니다. 긴 고통의 터널을 지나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과연 우리에게 무엇이 남아있을까요? 모든 것이 끝났다는 안도의 한숨과 무사해서 다행이라는 마음도 들겠지요. 그렇지만 그 시간 동안에 끊임없이 기도하고 감염자들의 고통에 동참하며 자신의 것을 희생하고 나눈다면 봉사하는 사람들의 마음에는 무엇이 남을까요? 사랑하는 아버지를 떠나보낸 장영희 박사가 아버지를 떠올리며 아버지의 글을 편집해 엮은 수필집에 다음과 같은 글귀가 등장합니다. 그렇다. 육신은 사라지지만 결국 추억은 남고 그 추억은 오기와 분노를 이기고 사랑은 영원히 남는다. 저자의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시면서 함께 하던 교재 작업에서 아버지의 이름이 삭제되었고 출판사를 찾아가 빌며 애원했는데도 부친의 이름은 들어가지 않게 됩니다. 시간이 한참 지나고 참을 수 없는 분노와 수치심은 사라지고 이제 아버지에 대한 사랑만이 남아 자신의 마음속에 남게 되지요.
이 말의 원래, 이 말은 원래 헨리 제임스의 여인의 초상이라는 소설에서 비롯됩니다. 소설 속 랠프는 자신에게 돌아올 유산을 모두 사랑하는 친척 여동생 이사벨에게 돌아가게 합니다. 그는 그녀가 한 남자의 아내가 아닌 자신이 그토록 원하는 독립적이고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떠나보내며 폐병으로 홀로 쓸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랠프는 자신이 남겨진 유산 때문에 그토록 사랑하는 여인 이사벨이 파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평생 지켜봐야만 했지요. 마지막 숨을 거칠게 몰아쉬는 랠프 앞에서 이제야 돌아온 이사벨. 이사벨은 너무 늦게 랠프의 깊고 순수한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먼 길을 돌아 마침내 생의 끝자락에서 자신의 사랑을 받아준 이사벨에게 남긴 랠프의 마지막 말. 이사벨, 이사벨, 결국 고통은 사라진다. 그러나 사랑은 남는다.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처럼 들립니다. 그분께서 그 모진 고통을 참아 이기며 보여주시려 한 것은 하느님 아버지의 사랑이었습니다. 사랑만이 영원히 남는다는 것을 묵상하는 시기가 바로 사순 시기이며 그 사랑을 시-, 살아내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랑 가득한 삶, 사랑으로 온전히 채워진 삶. 그래서 온전히 자신이 녹아 없어지면 새로운 삶, 부활을 맞이할 수 있겠지요. 하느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당신이 사랑 그 자체이고 그 사랑을 보여준 예수님을 따라 모두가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다시 주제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신앙인은 무엇으로 사는가? 그렇다면 사순 시기를 살아가는 신앙인은 무엇으로 살아가야 하는가? 나는 지금 하느님의 사람으로 어떻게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가? 또 얼마나 사랑해야 하는가? 저를 비롯해 우리 모두의 신앙생활을 돌아보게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기쁘거나 행복하지도 않고 내 신앙생활이 다른 사람에게 좋은 본보기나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지금 어떻게 사랑하며 살고 있는가?
사순시기 십자가를 통해 함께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세례가 영원한 삶을 가져다 주는 것이라면 그 영원한 삶은 반드시 지식이 아니라 사랑으로 정해지는 것이겠지요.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실 겁니다. 끝으로 얼마 전 재밌게 봤던 낭만 닥터 김사부의 대사 한 구절을 전해드리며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믿어주는 만큼 잘하고 아껴주는 만큼 여물어지고 인정해주는 만큼 성장하는 법이다. 드라마 속 인물들이 모두 닥터 김사부를 인정해주는 사람으로 살도록 이끌어주는 사람으로 추억하고 기억하고 있듯이 누군가 우리를 기억하고 추억할 때 여러분은 어떤 사람으로 또 어떤 부모로 기억되고 싶으십니까? 아주 똑똑한 사람으로, 아주 점잖고 현명한 부모로 남기를 원하시는지요? 더 나아가 여러분은 어떤 신앙인으로 기억되고 싶습니까? 그 사람은, 우리 부모님은 하느님의 사랑을 닮은 사랑하는 사람이었다고 기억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신앙인은 사랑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서로 사랑하도록 애쓰는 사순시기가 되기를 저를 비롯해 우리 애청자 여러분 모두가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산가톨릭대학교 원형준 베드로 신부님의 사순특강 듣고 왔습니다. 신앙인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주제로 강의를 해주셨는데요. 결국에 정답은 이 사랑인데 이 단 두 글자지만 그 안에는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담겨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좀 생각이 많이 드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신부님의 좋은 특강만큼 문자도 엄청나게 <laughs> 오고 있습니다.
아, 네.
그 중에서 홍성민 신부님께서요. 사랑은 영원히 남는다. 우리 서로 사랑하며 삽시다. 친구야, 우리 서로 사랑하며 살자. <laughs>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문자도 많이 오고 있는데요.
네.
경화마리 님도 오늘 하루 더 사랑하면서 보낼게요 하셨고, 사칠공오 번님, 고통은 사라지고 사, 사랑은 영원히 남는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삶이 나의 조금이라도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셨고요. 질문도 하나 들어왔어요. 베드로 신부님 안녕하세요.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데요. 유아 세례는 몇 살까지 할 수 있는지요? 제 손녀, 손자들이 크고 있는 실정인데 어떻게 할지 몰라서 질문 드립니다. 보내주셨네요.
아, 몇 살까지 할 수 있느냐는 질문보다 손자, 손녀들이 몇 살인지가 더 궁금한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소속 본당의 신부님과 한번 상의를 해보시면 아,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네, 김미선 로사님도요. 시루 속 콩나물처럼 말씀을 먹고 자라는 그리스도인 하트, 힘든 시기 목마름을 채워주시는 특강에 흠뻑 젖어봅니다 하셨네요.
네.
그리고 유튜브로도 좋은 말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그중에 김영애님께서 미하엘이 처음 수선공 부인을 만났을 때 그녀의 눈빛이 어렴풋하게 떠올라 다시 읽어봐야겠습니다 하셨고, 또 오랜만에 문학적 감성으로 돌아가서 신앙을 되돌아보는 감미로운 시간이었다고 보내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호노리나님, 정분자님 고생하셨다고 <laughs> 보내주셨는데요. 신부님 오늘 청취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또 남겨주세요.
네. 네, 어, 사장 신부님께서 연락이 어, 어, 주셨을 때 좀 머뭇머뭇거렸는데, 어, 또 <laughs> 신자 여러분과 함께 또 사순에 동참한다는 의미로 어, 함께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부족한 강의지만, 어, 그 내용 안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살도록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아, 머뭇머뭇 거리셨지만 그래도 승낙을 해주신 덕분에 특강을 하게 되셨고 그 덕분에 정말 많은 신자들이 문자를 너무 <laughs> 많이 보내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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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구육구 번님 먹먹해집니다. 다시 한번 착하게 살렵니다. 북양산 성당 정명지 아네스님이 보내주셨고요.
네.
또 정혜숙 베로니카님, 리디아님, 팔팔공삼 번님, 이구육구 번님 등등 많은 분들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종우님도 신부님 덕분에 은총의 사순시기가 됐다고 보내주셨네요.
네.
네, 신부님 아쉽지만 오늘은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산가톨릭대학교 원형준 베드로 신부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신부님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